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이월은 겨울옷을 사기도 봄옷을 사기도 좀 애매한 달이죠. 본격적인 봄이 오기 전에 겨울에 사놓은 옷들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간절기 스타일링 팁을 준비해봤어요. 요즘 너무 같은 옷만 입어서 지겨웠을 펑순이들을 위해서 집에 있는 옷으로 새로운 느낌 낼 수 있는 포인트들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띠딧. 자, 가장 첫 번째로 겨울 내내 입은 옷들이 좀 지겨워질 때쯤에 가장 효과적이면서 적은 비용으로 스타일리시해 보일 수 있는 치트키! 아우터 아니고요, 바지 아니고요, 저는 컬러 양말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all black 아이템들에 핑크 삭스 하나만 신었을 뿐인데 완전히 룩 느낌이 달라졌죠? 이게 그냥 흰 양말에 블랙 양말이 있다면 또 이런 느낌이 안 났을 거란 말이지. 컬러 양말 코디는 트랙 팬츠 같은 캐주얼한 룩에도 어울리는데 이렇게 스커트나 팬츠랑도 되게 잘 어울려서 내 평소 스타일에 구애 없이 양말만 더해주시면 되거든요. 컬러 양말 중에 가장 추천드리는 건 단연 레드인데요. 봄 오기 전에 레드 이거 뽕 뽑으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네이비랑 그레이 조합에도 찰떡같이 어울리고요. 모든 블랙 신발이랑도 잘 어울려서 삼월 오기 전에 이 조합 한번 시도해보시면 헉, 너 되게 잘 입었다 이런 칭찬 들으실걸요? 자, 이월 초까지는 아직 좀 추울 것 같죠? 예쁜 퍼자켓들 옷장에 들어가기 아직 아쉬우니까 몇 가지 제가 스타일링을 준비해봤어요. 일단 퍼자켓에도 흰 티에 청바지는 국룰인 거 다들 아시죠? 대신 이때 옷자락처럼 보이고 싶다 하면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 목에는 진주 necklace 같은 거 딱 해주시는데 이때 주의하실 점, 목 둘레에 딱 맞는 것보다는 기장감이 이렇게 좀 긴 진주 목걸이가 좀 더 세련돼 보이거든요. 거기다 가방은 레드로 딱 들어주고 머리는 깔끔하게 묶어주면 부해 보이는 느낌 전혀 없이 시크해 보이죠? 그리고 또 퍼자켓의 세트 세트로 조거 팬츠가 빠질 수 없죠. 두께감이 있는 퍼자켓 안에 어떤 이너를 입어야 할까 항상 고민되실 텐데 무조건 얇은 아이템을 한 장 아니면 두 장 정도 받쳐 입는 게 예쁘거든요. 이 수빈님처럼 블랙 가디건을 위아래 단추 좀 풀어서 입어주니까 확실히 답답해 보이지도 않고 뭔가 바지랑도 자연스럽게 연결돼 보이죠? 또 일월까지는 너무 추워서 손도 못 댔던 피코트, 반코트 여러분 지금 꺼내 입으셔야 돼요. 이월에 바싹 이거 활용해줘야 되거든요. 역시 저의 사랑 엘사오스카 언니처럼 딱 떨어지는 데님에 멜론색 니트, 네이비색 반코트 매치해주니까 허, 어머나 어쩜 이렇게 고급스러워. 백은 레더 소재 버건디 컬러에 슈즈는 브라운 스웨이드 매치해서 트렌디함까지 싹 살려줬죠? 클래식한 느낌의 트렌디 한 방울 싹 들어가 있어서 이런 거 유행도 안 타고 우리 펑순이들 따라입기 너무 좋지.
자, 이제 한 이월 중순 슬슬 넘어가면 이제 레더 자켓 꺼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너만 잘 챙겨 입어주시면 이월에 레더 재킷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일단 가장 베이직하게는 스트레이트 핏 연청 데님의 로퍼. 이 조합은 뭐 말해 뭐해. 진짜 멋이 철철 넘쳐 흐르잖아요. 재킷 안에는 크롭 기장 니트나 가디건 같은 거 걸쳐주시고 밑단 살짝 보이게 이 맨 밑에 흰 티 하나 받쳐서 입어주시면 되고요. 이때 로퍼랑 레더랑 둘 다 유광으로 싹 맞춰주니까 뭔가 되게 시크하지 않아? 나는 조금 색을 더 타고 싶다 하는 펑숭이들은 이 스타일링 너무 예쁘겠더라고요. 안에 티셔츠 기장이 조금 더 짧아지고 가디건에 레몬색을 슬쩍 타줬죠? 그랬더니 어때요? 레더 재킷이랑 중청 데님 둘 다 사실 좀 어두운 톤이라서 잘못 입으면 좀 떠보일 수 있었던 거를 이 레몬색 가디건이 확 살려주는 거지. 아, 좀 가벼운 옷 사진들 보니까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다, 그치? 그리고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레이어드죠. 이월에 옷을 딱 입었는데 뭔가 심심하다 이럴 때는 허리에 니트를 싹 둘러보세요. 다들 옷장에 누구나 니트 하나씩은 다 있잖아요. 저도 코디할 때 뭔가 심심하다 싶으면 허리에 니트를 잘 두르는데요. 이거 은근히 룩의 포인트 되고요. 뭔가 힘들인 것도 없는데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인다? 사정원님이나 저처럼 팬츠 위에 걸치셔도 좋고요. 심지어 원피스 위에도 활용 가능하거든요. 패션은 항상 한 끗 차이가 변화를 줄 수 있다는 거 잊지 말자고요. 이번엔 출근 룩에 딱 맞는 레이어드 룩을 보여드릴게요. 맨 안쪽에는 화이트 셔츠 입어줬고 그 위에는 펀칭 디테일 있는 집업 가디건을 중간까지만 싹 올려서 걸쳤어요. 벌써 뭔가 텍스처가 다양하니까 독특하죠? 여기다가 스트라이프 자켓에 깔끔한 핀턱 슬랙스를 매치했는데 여기에 킬포는 딱 두 가지야. 이 슬랙스 코디가 뻔하지 않게 구두도 운동화도 로퍼도 아닌 닥터마틴으로 무게감을 싹 눌러줬고요. 또 하나는 바로 바라클라바. 너무 부한 목도리는 이월에 좀 거추장스러우니까 이런 바라클라바 하나 얹어주면 너무 실용적이고 예쁘죠? 여기다 그냥 퇴근길에 헤드셋만 하나 껴주면 너무 힙하고 예쁘지 뭐. 그리고 이월 날씨가 딱 그래요. 아우터를 벗자니 춥고 입고 있자니 답답하잖아요. 그럴 땐 이런 팁도 한번 참고해보세요. 진그레이 가디건 안에 살짝 크롭한 기장에 얇은 화이트 sleeveless를 입고 그레이 후드에 자켓을 걸쳐줬어요. 이너를 크롭한 기장으로 입어서 상의랑 팬츠 사이에 여백을 이렇게 딱 주니까 여러 겹을 입었는데도 막 답답해 보이지가 않죠? 두 번째 룩도 마찬가지예요. 이분도 자세히 보시면 후드 위에 후드를 입었어. 이게 잘못하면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 안에 입은 후드를 살짝 접어 입었거든요? 이렇게 기장감을 다르게 해주니까 막 껴입었다는 느낌보다는 뭔가 했다? 그런 느낌 들죠? 물론 따뜻함도 챙기고요. 요즘처럼 옷 입기 지루할 때는 이런 발상의 전환으로 살짝 위트를 더해보자고요. 이번에는 이너 레이어드 하실 때 써먹기 좋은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런 반팔 니트랑 얇은 이너top을 같이 레이어드하는 거예요. 심플한 기본 top이랑 톤 맞춰서 레이어드 하시면 이렇게 시크하고 힙하게도 연출 가능하시고요. 반대로 셔링처럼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top은 확 girlish해 보이거든요. 이런 레이어드는 딱 따뜻해지는 이월에 가장 활용하기 좋은 코디로 추천드리고 싶고요. 또 우리 이런 브이넥 니트 안에 흰 티셔츠 많이 입으시잖아요. 이때 넥라인이 그냥 밋밋하기만 하면 재미없잖아. 살짝 이 브랜디 멜빌 스타일로다가 이렇게 펀칭 디테일에 물결 라인이 들어간 이너를 걸쳐주시면 좀 덜 뻔하면서 사랑스러운 무채색 룩 뚝딱 나오지. 이렇게 평소 입던 옷에 어딘가 하나만 바꿔줘도 이월에 옷 안 사고 버틸 수 있다는 거. 이번에는 하의로 내려가 볼게요. 이런 분들 계실 거야. 기본적인 스타일링으로는 좀 부족하고 포인트 주고 싶은 펑순이들. 그럴 땐요, 팬츠랑 스커트를 레이어링하는 거 정말 추천드려요. 특히 아직까지는 보온성도 중요하잖아요. 평소에 입던 팬츠 위에 스커트만 레이어드 해주시면 따뜻하기도 하고 두 배로 스타일리시한 느낌 낼 수 있어요. 무엇보다 스커트 기장에 따라서 분위기까지 바꿀 수 있는데 짧은 기장의 스커트를 레이어링하면 또 이렇게 밝고 귀여운 느낌이고요. 루즈한 롱 스커트랑 레이어드하면 한층 더 우아하고 시크한 느낌을 낼 수 있어요. 펑순이들 취향에 따라, 입맛에 따라 골라 골라 스타일링하면 되겠죠? 계절 상관없이 가장 활용도 높은 일 위 아이템 바로 가디건 아니겠어요? 그 중에서도 떠오르고 있는 아이템이 바로 이런 leopard 가디건인데요. 이렇게 그레이, 화이트 이너탑 두 장을 레이어드 해주시고 그 위에다 leopard 가디건을 그냥 슬쩍 걸치기만 하시면 돼요. 이때 킬포는 넥라인이 약간 여유있게 내려온다는 건데요. 슬슬 따뜻해지고 있으니까 너무 위까지 같게 올라오는 round neck 말고 넥라인이 살짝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는 유넥 티셔츠 레이어드 하시면 확실히 부해 보이는 느낌도 덜하고 목도 덜 짧아 보이거든요. 그리고 티셔츠 두 장 레이어드 하실 때 벨트를 중간에 넣어주시면 은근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이거든요. 마무리로 데님이나 슈즈는 패턴 없이 클래식템으로 연결한 센스도 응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요, 요 시기에 믹스 매치하는 코디법을 제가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정말 하늘하늘 봄 느낌 물씬 나는 화이트 스커트 코디죠. 아직은 추우니까 여기 그레이 타이즈를 매치해서 보온성 챙겨주고 여기 상의까지 너무 feminine하게 가면 알지, 좀 느끼하고 데일리하지 않잖아요. 이제 이럴 때 상의를 캐주얼하게 믹스 매치하는 거예요. 후드 집업에 그냥 코튼 점퍼를 매치한 건데 사실 여기다가 이제 좀 따뜻한 레더 재킷이라던가 퍼 재킷이라던가 이런 것만 걸쳐줘도 이월 룩 충분하거든요.
이분처럼 이 뾰족한 kitten heel 신어주니까 어쩜 너무 세련이다. 신발이랑 가방 컬러 깔맞춤한 것도 놓치면 안 되는 포인트라고요. 비슷한 화이트 스커트도 완전히 다른 코디로 제가 하나 준비해 봤는데요. 우리 봄, 여름에 입던 이런 벌룬 스커트 있죠? 이거 지금부터 당장 꺼내세요. 이렇게 컬러감 있는 스트라이프 티셔츠만 걸쳐주시면 그냥 냅다 옷 잘 입어 보이거든요. 잉환님처럼 허리 라인을 살려줄 수 있게 벨트를 하나 넣어주시면 레벨이 한 단계 더 상승하고요. 여기다 비니 써준 것도 되게 쿨해 보이지. 이렇게 아우터는 무스탕 걸쳐주셔도 되고 패딩도 괜찮고 퍼자켓도 괜찮아요. 날씨 더 좋아지면 아우터만 그냥 얇게 바꿔주시면 되니까 슬금슬금 봄, 여름 아이템으로 믹스 매치 시도해보자고요. 마지막으로 심심한 겨울 코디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역시 가장 쉬운 방법은 깔맞춤이에요. 전체적으로 무채색으로 맞춘 코디에 컬러감 있는 스카프나 스타킹, 백을 같은 톤으로 연결해도 좋고요. 이게 조금 어렵다 하시면 그냥 전체 착장 중에 딱 두 가지만 컬러를 맞춰주시면 돼요. 모자랑 신발 맞춰도 좋고요. 그냥 가방과 신발 맞춰도 상관없어요. 비비드한 컬러를 시도해보고 싶지만 옷으로는 부담스러워 하는 펑순이들은 작은 액세서리에서부터 컬러를 야금야금 넣어서 겨울 끝나기 전에 한번 도전해보세요. 여러분, 이월에 뭐 입지 영상을 마무리해볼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스타일링 팁들 도움이 되셨나요? 우리 펑순이들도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간절기 시즌에 작은 팁만 더하면 옷자랄 될 수 있어요. 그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띠딧!